<laughs> 아, 귀여워. <laughs> 아빠 덥다고 밀짚모자 가져온 거 봐. <laughs> 세 개 갖고 왔어? 셋이 하나씩 쓰자고? 와, 우리 건명이 최고다. <laughs> 아, 아빠 얼른 빨리 봐. <laughs> 아, 아빠 더울까봐, 와. 고마워. 엄마도 주는 거야? 고마워. 우리 건명이 최고인데.
여기 두 개.
우와, 그늘. 그건 건명이 해야지.
아, 난 안 할 거야.
아니야, 얼굴 다 해. 봐봐, 아빠, 아빠 옆에 가봐, 건명. 아빠랑 사진 찍어보자. 찍게. 뭐 또 오토바이 타고 갈 거니?
따가워.
더 돌아, 아빠 옆으로 돌아가. 자, 하나, 하나, 둘, 셋, 찰칵. 하나, 둘, 셋, 찰칵.